안녕하세요, 국민트럭입니다. 야, 저희 매장에 이 많은 차 중에 큰일 났습니다. 수동차가 요 한 대 들어왔는데 수동이 너무 귀합니다. 자, 이 차는 정확한 명칭은 포터투 슈퍼캡, 뒷공간이 있는 차에 적재함 길이 이천팔백오십 나오는 차량이고요. 중량이 일 인 신조차, 연식 대비 키로수 짧은 일 인 신조차입니다. 혼자 운행하시고 저희 매매상사에 판매했습니다. 자, 최초 등록일은 십삼 년 칠월, 십사 년형이고 중요한 게 이만 천 킬로미터, 이만 킬로미터 탔는 수동 육 단 미션의 매연 저감 장치 디젤 차량입니다. 자, 저희가 성능을 하니까 단순 주사곡해서 좌측에 여기 뒷펜더 이 부분에 수리를 했는 게 다입니다. 외판 교환 요거 한 개 있습니다. 썬팅 작업 앞유리 빼고 다 돼 있고요. 외부 광택 작업 마무리 됐고요. 전륜 타이어 아직 많이 남아 있고요. 적재함 날개 역시도 깨끗하고 적재함 바닥 요렇게 깔려 있습니다. 후륜 타이어 역시도 많이 남아 있고요. 하체 부식 연식 대비 굉장히 양호하죠. 이리 어스러 내리는 게 없어요. 정말 잘 보셔야 됩니다, 화물차는. 아이고, 전화 문의 때문에 또 중복될 수 있습니다. 적재함 날개 깨끗하고요. 후륜 적재함 열, 날개 역시도 손상 없고 조수석 적재함 날개 역시도 이상이 없어요. 이 끝에 그냥 문콕, 이거 오셔가지고 막 세차것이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런 부분 조금 우그러졌는 부분은 있어요. 제가 계속 말씀드립니다. 이 프레임 부식이 있는 차는 죽어도 사지 마십시오. 왜냐하면은 화물차는 프레임, 롱 프레임에다가 여기 뒤쪽에 적재함 올려놓는 방식, 앞쪽에 탑을 올려놓는 방식이기 때문에 프레임 부식 변형이 있는 차는 무조건 걸르십시오. 실내 안에도 야, 키로수 짧은 차 좋다. 트립 상태라든지 시트 상태, 자, 콘솔이라든지 서랍장, 자, 요런 거 광택 작업을 하고 또 요런 안 넣어 놓으셨다. 자, 저희는 요 밑에 꼼꼼하게 이런 부분도 다 광택 작업을 해요. 이상 없고요. 뒤쪽에 비상공구 자키 다 있고요. 자, 기름 새고 그런 흔적도 안 빕니다. 인젝터라든지 체인 케이스, 라제트 누수 없고요. 벨트 상태도 괜찮고요.
저희 매매 상사는 항상 하체를 리프팅을 해서 다 안내를 해드립니다. 저 차 역시도 제가 리프팅해서 알려드릴게요. 당연히 소비자분들은 보셔야 되는 권리가 있습니다. 이래 외부만 보지 마시고 저렇게 하체도 다 찍어드린다 이 말입니다. 예. 운전석 트립이라든지 시트 상태도 아주 깨끗하네요. 리모컨키 예비키 다 받아놨어요 저희가. 자, 사이드미러 열선, 시트 열선, 일 단 씨디 오디오. 옵션은 조금 떨어지지만 키로수 한번 보십시오. 이만 천 킬로미터. 엔진 소음, 클러치 말랑말랑하고요. 기어 변속 걸림 전혀 없고요. 에어컨 시원한 바람 잘 나오고요. 선글라스 케이스라든지 등화장치. 아이고, 선바이즈에는 아직도 비닐도 안 뜯어놓으셨다. 자, 깨끗한 차 한 대 들어왔어요. 수동차. 그리고 육 단 수동 미션입니다. 자, 제가 요거 하체 띄워서 마지막 점검해 드리겠습니다. 계속 하체 점검하겠습니다. 야, 진짜 귀하디 귀한 수동차. 제가 위에 계속 말씀드리지만 일 인 신조차이기 때문에 큰 걱정 없이 타셔도 될 듯해요. 하체 부식 양호하고요. 연식 생각해 주십시오. 후륜 타이어 아직 많이 남아있고요. 스페어 타이어가 앞쪽엔 한 개 달려있는데 뒤에 후륜구는 한 개 또 전차주분이 빼셨네요. 도저히 어디 있는지 못 찾겠다. 그래서 이대로 리뷰를 할게요. 뒤에 후륜 타이어는 하나 없어요. 자, 판스프링 파손 여부라든지 뒤쪽 실린더 역시도 전혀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 반대편 역시도 기름 새고 판스프링 전혀 이상 없고요. 당연히 프레임 부식 없어요. 저희는 하체 리뷰를 해주는 업체이기 때문에 부식 있는 차를 하, 할 수가 없죠. 자, 뒤에 후륜 오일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 십자 베링 조인트도 괜찮고요. 야, 배기구 라인도 거의 뭐 신차 그대로다. 와, 너무 안 타셨다. <laughs> 수동 미션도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 엔진 오일, 아, 요게 오일팬 쪽에 조금 미세 누유는 checking 되겠네요. 나중에 차 사가 가셔서 엔진 오일 가시면서요, 이 오일팬 작업 한번 하셔가 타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타셔도 충분히 무방할 듯 합니다.
전륜 타이어도 많이 남아있고요. 오일 세 가지만 교환하십시오. 엔진오일, 수동 미션 오일, 뒤에 대우 오일, 그 다음 여기 뭐 연료 필터까지 하나 교환해가 운행하시면 잊어버리고 타실 듯 합니다. 라지에이터 누수도 없고요. 브레이크 패드도 출고 당시 그대로입니다. 이야, 하체에도 소리 날 만한 건 전혀 없고요. 쿨러 깨끗하고요. 자, 외부에서 수리했는 흔적 전혀 없습니다. 그러면 프레임에도 전혀 손상이 없다. 진짜 기아디 기한 수동차 한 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일 인 신조차 혼자 운행하시다가 판매를 했기 때문에 소모품만 교환하셔서 운행하시면 될 듯해요. 자, 저희 매매상사는 항상 이렇게 최소한의 크레임을 위해서 이렇게 다 찍어드립니다. 믿고 찾아주시면 될 듯 합니다. 이상 국민트럭 매매상사 신부장입니다.